가상자산 on-chain 데이터 올바르게 사용하기. 아직 신생 자산군인 가상자산이 거래되는 시장은 정보 공유를 위한 인프라가 전통 금융시장에 비해 빈약하여 투명성이 부족하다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한 가지 전통 금융자산 시장에서는 제공되지 못하는 오직 가상자산 시장에만 존재하는 누구에게나 공개되어 있는 데이터가 있습니다. 바로 블록체인상에 기록되는 가상자산의 거래 내역입니다. 체인상의 거래 내역은 여러 방식으로 투자를 위한 분석에 유용하게 쓰일 수 있습니다. 인터넷이 정보 전달을 가능하게 하는 네트워크라면 블록체인은 가치 전달을 가능하게 하는 네트워크입니다. 가상자산은 해당 블록체인 네트워크 내에서 가치 전달을 할 수 있는 권리를 주는 자산이기 때문에 그 네트워크상에서 많은 거래가 오류 없이 일어날 때 값어치 있는 자산이 됩니다. 이를 판단할 수 있는 근거가 바로 체인상의 거래 내역입니다. 이 데이터를 분석하면 네트워크의 분산 정도나 네트워크의 성장 추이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체인상 거래 내역을 통하여 어느 지갑이 얼마의 자산을 보유하고 있는지 확인이 가능하고 지갑 수의 증가가 네트워크 사용에 대한 수요 증가를 반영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여기에는 한계도 존재합니다. 중앙화된 플랫폼 내에서의 거래 또는 대여 서비스에 사용될 경우와 같이 네트워크에 따라 거래가 체인 외에서 일어나는 경우도 있고 한 주체가 다수의 지갑 주소를 소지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의 주의해야 할 점은 지갑 주소를 통하여 거래소, 채굴자, 재단, 브이씨 등 큰 손들의 보유량을 알 수 있어 이를 사용하여 자산의 흐름을 분석하고 이를 기준으로 단기적인 자산 가격의 움직임을 예견할 때입니다. 특히 최근처럼 가상자산에 대한 수요가 체인상에서는 전혀 탐지되지 않는 전통 금융권에서 발생하는 상황에서 on-chain 데이터에 과하게 의존하면 중요한 수요의 변화를 반영하지 않은 반쪽짜리 분석이 됩니다. 최근 거래소에서 입출금되는 비트코인의 흐름을 근거로 한 단기적 가격 전망이 가끔 화두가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블록체인에 대한 이해 없이 가격 움직임에만 이끌려 새로 유입된 초보 개인 투자자일수록 이런 분석을 비판 없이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럴수록 이러한 on-chain 데이터 분석의 한계점을 잘 인지하고 투자에 임해야 할 것입니다.